아, 여기는 여수에 있는 화태도에 있는 마족방파제라는 곳이에요. 마족. 오! 잡은 거 지금. 이야, 우와, 갈치.
어휴, 다행히 이상하게 봤습니다.
좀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잡았다, 잡았어.
오, 역시.
근데 작아, 작아. 오, 씨. 한 마리 잡았어요, 지금. 올라와요. 한 마리 올라옵니다. 빠진 것 같진 않고. 빠졌나? 안 빠졌다, 빠졌다. 이야, 빠진 것 같아, 또, 얘. 이야. 오, 갈치. 또 한 마리 올라왔어요, 지금 갈치가. 오, 잡았어. 하나 올라옵니다, 지금. 올라와요. 또 올라왔습니다. 던지면 뭐, 던지면. 이야, 얘는 좀 놔줘야겠다, 근데. 좀 작아요, 애가. 네, 저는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는 여수에 있는 화태도에 있는 마족방파제라는 곳이에요. 마족. 제가 일단 오늘은 여기 그 갈치 낚시 한번 하러 우리 포꾸님하고 같이 와봤습니다. 포꾸님 여기 잘 잡히죠?
예, 여기 잘 잡힙니다. 예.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오늘 좀 있어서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포인트에 바람도 없고 사람도 없네요.
그러니까 시간도 약간 이른긴 한데 괜찮네.
괜찮습니다.
일단 한번 오늘 한번 갈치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계속 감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제 어두워졌어요, 이제. 어두워졌다고. 여기서 보려고? 그래, 그래. 입질이 없어요, 근데. 아직 좀 시간이 덜 돼서 그런가?
택시가 있으면 여기도 좀 나오는데 그죠?
아유, 네, 저희 포인트를 한번 이동해 봤습니다. 아까 그 마족에서 너무 안 잡혀가지고, 호꾸님.
아, 예.
여기는 저기, 뭐죠? 신기동이죠, 신기동. 예, 신기동으로 한번 포인트를 한번 이동해 봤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잡힐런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개체수가 좀 많다는 그런 곳입니다. 일단 여기서 한번 갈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우리 포코님. 오! 잡은 거야, 지금. 이야.
어휴, 다행히 대상어를 봤습니다.
우와. 갈치. 2지 정도 되는 것 같네. 괜찮아요.
안 가져가시죠?
<laughs> 나중에. 작게. 저 먹을 게 없더라고, 내가 보니까, 저거가. 입질 어떻게 갔어요?
네?
입질 어떻게 갔어?
그냥 저기 맨 지금 5g으로 최대한 멀리 던져요. 그 다음에 한 3초 정도 세요. 그 다음에 천천히 천천히
가면 돼, 그냥.
가보면은 툭툭툭 치면서 그래요.
오.
가다가 뭐 고양이도 안 먹겠죠?
나중에 방생해.
웜도 다 뜯어도 이놈들.
야, 그래도 대상어는 일단 봤으니까 있긴 있는 거야, 지금. 나도 저쪽에서 할까? 같이? 아, 그렇게도 한 번씩 해줘야 되는 거야?
아, 잠깐만. 왜 안 오지?
이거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잡았다, 잡았다.
오!
잡았어.
오, 역시!
근데 작아, 작아. 오, 씨. 가벼워졌어. 빠졌어.
오.
이야.
아, 저게 좀 연결이 저것도 약간
이야, <laughs> 입질은 받았는데, 씨.
손맛은 재밌죠?
재밌긴 하네.
재밌죠, 재밌죠.
<laughs> 예. 아, 이 빠져서 아쉽네.
채비 한번 봐볼까요?
응? 뭘?
네, 좋네요.
응. 괜찮은 것 같아?
완벽하네요.
<laughs> 다행이네. 아, 근데 손맛은 그렇게 작아서 그런지 아주 막 볼락처럼 그러진 않네.
별로예요? 아, 근데 진짜 삼지 한 2점 조금 큰 거 들면 진짜 막 쫙쫙 피는 게 요즘 테트라를 타야 돼요, 어떻게 보면.
응. 응. 음. 아, 테트라를. 근데 이게 릴링 하다가 가끔가다 가벼워지네. 그 나는 놓친 줄 알았는데 또 있어.
조류 때문에.
아, 조류 때문에.
아니면은 할 때 팔 높.
응. 응. 큰데?
오우.
커. 이야, 우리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이야, 우리 저기 포크님, 이번에 삼지 확실하다. 그치?
아니.
아니.
올라와, 올라와. 이야, 우리 폭구님 또 한 마리 잡았어요. 어디 봅시다. 이야, 우리 폭구님이 잡은 갈치 낚시 1타 2피. 어디 사이즈 좀 보자. 이야, 괜찮아요. 갈치. 이야, 축하드려요. 어우, 한 마리 잡았어요. 지금 올라와요. 한 마리 올라옵니다. 빠진 것 같진 않고. 빠졌나? 안 빠졌다, 안 빠졌다. 이야, 빠진 것 같아 꼭 얘. 이야, 점프를 해요 지금. 어? 피딩이야, 피딩. 물었다고? 이야, 오, 갈치 또 한 마리 올라왔어요. 지금 갈치가 1타 1피. 던지면 물어, 던지면 물어. 이야, 대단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갈치 이빨이 되게 두꺼워가지고 잘못하면 손을 다칩니다. 빠지질 않네. 잡았어요? 걔는 크다. 그래도. 아, 얘를 어떡할까? 얘도 넣을까 그냥?
근데 저 생각인데 가다가 요거 우리 잡은 건데
누구 준다고?
그냥
꽁치가 필요가 없네.
아니 꽁치가 이럴 때는 필요 없는데 필요할 상황이 있어요.
아, 안 물 때? 오, 잡았어. 하나 올라옵니다 지금. 올라와요. 어? 느슨하다. 근데 또 있을 거야 아마. 분명히 있어. 야, 한 마리 올라옵니다. 야, 얘네들 수영을 가로로 쳐. 그러니까 가끔 가다가 빠진 것 같아. 야, 갈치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던지면 뭐 던지면. 이야, 얘는 좀 놔줘야겠다. 근데 좀 작아요 애가. 오, 웜을 물었어. 작아요. 얘는 방생. 이 방생하면 살죠. 움직이니까 살겠지. 애들이 멀리서 무네. 가까이는 안 물고. 가까이도 있긴 한데 가끔 가다 물고 주로 멀리서 물어. 잡았어. <laughs> 또 잡았어. 한 마리 올라와요 지금. 올라와, 올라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꼭 빠진 것처럼 애들이 와. 와, 씨. 중간에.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가.
그러니까. 야, 한 마리 또 올라왔어요. 전형적으로 여기 잡히는 이지 갈치, 이지. 조금 사이즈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이야, 얘는 그래도 넣어야겠다.
예.
이거 어딨어? 응. 그 사이에 많이 잡아놨어, 갈치를. 얼마 되지도 않았잖아요, 우리 지금.
네.
이야.
역시 루어낚시는 포인트 이동이 답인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안 잡히면 이동해야 돼, 무조건. 갑자기 왜 저런다. 야, 역시 갈치 낚시는 마리수네. 그냥 아무렇게나 대강해도 다 무네, 그냥.
좀 풀칠이 많아가지고.
또 잡았어. 잡은 것 같아. 와, 얘네 잡힌지도 모를 정도로 입질 주네. 와, 한 마리 올라와요. 또 올라와요, 또. 와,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계속 올라, 계속. 계속 올라와요, 지금. 풀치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진짜 이 정도면 100마리 잡겠는데? 응? 사이즈가 조금 아쉬워요, 지금. 방생. 이게 워낙 많으니까 그냥 뭐 액션이고 필요 없네. 던지고 던지고 그냥 가면 무네.
신나비님도 오늘 이거 카페 글 쓴 거 보니까 풀치 간 것 같은데.
아, 풀치?
네. 어디서 뻥치고 있겠죠?
어디서 깡치기 있겠죠. 저희 맨날 깡인데. 이 정도면 피딩인 거예요? 아닌 거예요?
피딩이죠. 근데 사이즈가 이제
아, 피딩인데 사이즈가 아쉽네. 입질 있다고? 나는 입질이 갑자기 좀,
조금 소강 상태에서.
그러니까 갑자기 소강 상태네, 애들이. 오, 뭐야? 오, 얘 씨, 채비 회수하는데 불었어.
오, 오,
오, 바로 앞에서.
따라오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따라오고 있었다고?
따라오다가.
얘 뭐야, 꼬리가 없어.
그러니까,
야, 이런 것도 나 항상 나오면 재밌다고. 이게 꼬리가 없어, 애들이. 이야, 요 갈치는 꼬리가 없어요. 꼬리가. 와, 꼬리가 없는 갈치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얘는 채비를 회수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달려들었어요. 괜찮네, 그래도 얘도. 야, 저거 꽉 채우겠다, 진짜. 잘하면은.
네.
둘이서 채우면 꽉 채울 수 있을 것 같아.
네. 저거 아이스팩 있어가지고, 아, 그냥, 네, 좋아요, 좋아요.
응, 응. 냄새도 안 나고. 근데 나 이거 가까워서 때문에 나는.
요거 아이스 박스 채로 가져가세요. 아니, 그냥 불려주시면 되잖아요.
<laughs> 왜? 아니, 다, 아, 있어, 있어. 저기, 다른 통이 있어. 차에 아이스박스 있어요.
아, 있어요?
어, 있어, 있어.
아, 이 소광이.
소강이네, 진짜. 지나갔나 보다, 그냥. 우르르르르. 우당탕탕. 또 올려나?
이럴 때 꽁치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안 잡힐 땐? 따로 있어요.
아니, 상황에 따라가지고
뭐 그게 얇게?
얇게도 먹어요.
야, 근데 손이 많이 간다. <laughs> 이거는 하나만 끼는 거야?
이렇게 요 냄새 맡고 애들이 와요.
하나만? 냄새 맡고. 야, 얇게 해가지고 하나만 낀다.
아, 웜 바꾸세요, 웜.
이거 하고 바꿀게. 그래도 껴내. 더 날랑날랑 거려가지고 더 좋을 수도 있어.
<laughs>
<laughs> 그 옷 비싸더라고, 얘는. 또 던진 또 바로 물겠죠, 이게 꽁치니까. 왔다고? 이제 돌아온 것 같네. 나도 입질 받고.
더 멀리, 더 멀리 있어, 더 멀리.
더 멀리 있다고? 야, 갑자기 멀리 갔어요, 갈치가. 사이즈는? 사이즈 괜찮아? 똑같아? 힘 쓰는데, 근데?
오, 고등어.
뭐야, 고등어가 무는 경우도 있네? 이야, 고등어. 고등어 잡혔어. 이야, 고등어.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
이거 미끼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챙겨가세요.
아니, 안 챙겨가. <laughs> 그냥 버릴래. 그럼 나도 아까 고등어가 친 건가?
고등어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
아이, 그 시장 고등어야지 맛있어.
안 가져가시게?
난 안 가져가.
아니, 근데 이거 만조 되려니까
아, 그래서 안 먹는 거구나.
그래서 안 무나 보네.
그것이 오징어도 좀 안 물던데.
아, 그냥 오징어도 안 물겠네. 이제 만조야, 만조.
몇 시 지금?
만조가 10시 15분.
오케이.
지금 가면 10시 반.
그러면,
10시 반.
10시 반. 1시간만?
1시간?
<laughs> 일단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네, 일단 가볼까요?
가보고, 도착한 시간 거 보고 한번 생각해보자. 일단, 이제 마무리 캐스팅하고, <laughs> 마무리 캐스팅하고, 클로징하고 갑시다. 안 잡히네. 아유, 이제 안 나와요, 복구님.
아, 피딩이 지금 끝난 것 같습니다.
아, 마무리 할까요?
네, 이거 마무리 하시죠.
아, 마무리 하죠.
아쉽지만.
네. 네. 오늘은 여수에 있는 신기죠, 신기.
예.
네, 신기. 신기에서 갈치 낚시를 했습니다. 아우, 처음 해봤는데 재밌어요. 예, 일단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한데 던지면 물어, 던지면. 예, 일단 오늘 여기까지 마감하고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우리 다른 분들하고 한번 갈치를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예, 고생했습니다.